자, 우리가 지수 법칙에서 가장 우리가 많이 틀리고 가장 어려워하는 게 이건데 이거를 지금부터 잡아야 돼. 오케이? 이게 나중에 수원 돼가지고 머리 아프지 말고 지금부터 잡아갑시다. 이게 뭐가 핵심이냐 그랬어요? 삼의 x제곱을 하나의 덩어리로 보는 연습을 하라 그랬지. 하나의 덩어리로 봐야 됩니다. 오케이? 이거를 지금부터 해야 돼. 막 뭐 large x로 치환하고 해도 괜찮은데 그럴 필요 없어요. 그냥 이거를 하나의 덩어리로 보고 들어가면 되는 거라. 오케이? 이거 일을 두 번 해야 돼요. 한 번만에 끝낼 수 있는 거야. 갑시다. 자, 얘는 삼의 x제곱에다가 삼의 이제곱이 곱해져 있는 거죠. 여기까지 오케이? x 더하기 이니까 얘는 삼의 x제곱에다가 삼의 일, 그냥 삼이 곱해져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더하기 삼의 x제곱이 삼십구다 이거야. 그럼 우리 얘를 하나의 덩어리로 보자고. 그럼 잘 봐. 지금 요 앞쪽은 삼의 x제곱이라는 덩어리가 몇 번 곱해져 있습니까? 구죠. 그러니까 아홉 개의 삼의 x제곱이라는 덩어리가 있는 거고, 얘는 세 개의 삼의 x제곱이라는 덩어리가 있는 거고, 얘는 그냥 한 개의 뭐 x, x란다. 세 개의 삼의 x제곱이 있는 거고, 얘는 한 개의 삼의 x제곱이 더해져 있는 거죠. 그럼 잘 봐. 얘가 아홉 개야. 얘가 세 개야. 얘가 한 개야. 그럼 사가 아홉 개, 사가 세 개, 사가 한 개 더하면 열세 개죠. 그러니까 열세 개의 삼의 x제곱이라는 그 덩어리가 삼십구라는 거예요. 그럼 약분만 찹찹하자고. 그럼 삼의 x제곱이 삼이 돼버리죠. 그래서 x가 일인 겁니다. 괜찮아? 이해됩니까? 이해됩니까? 다시 제일 중요한 거 뭐라고? 삼의 x제곱을 하나의 덩어리로 보는 게 너무 중요하다고. 그럼 이는 삼의 x제곱이라는 덩어리가 아홉 개가 있는 거고, 얘는 삼의 x제곱이라는 덩어리가 세 개 있는 거고, 얘는 삼의 x제곱이라는 덩어리가 한 개 있는 거죠. 그래서 다 더했더니 삼의 x제곱이라는 덩어리가 열세 개가 있더라. 그래서 열세 개를 약분을 하고 나니 삼이 남았네. 그래서 x는 일이었다. 요렇게 이런 로직으로 가야 된다 이 말입니다. 오케이? 됐어요. 무조건 반드시 덩어리로 보는 거 이해하고 넘어갑니다. 좋아요. 넘어갑시다. End.